아이고, 이게 대낮에 뭐 하시는 거요?
이거만이나 부럽기만 한데요, 뭘.
부럽기는 개뿔. 응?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
안녕하세요.
릴리 선생님, 말씀하신 약 다 끝냈습니다.
부인, 고맙습니다. 고생 많습니다.
오, 당신들 역시 일 참 빨리 합니다. Thank you.
약 좋게고 하루 종일 약 다리는 거에 비하면 이건 식은 죽 먹기죠 그냥.
맞아요. 다리는 거 힘들어요. 시간 많이 걸려요.
릴리 선생님, 이젠 잘 알아들으시네.
우리 릴리 선생님 조선말 실력 많이 느셨어요. 아, 말리다도 아시죠?
네. 싸움 말라요. 이불 말라요. 두 개 뜻 달라요. 그리고 아, 소변 말라요.
아이고 참, 소변을
아, 소변을 말려.
It's okay.
말리는 게 아니고 마려워요. 소변 마려워요.
아, 그렇습니까? 조선말 너무 어려워요. 그런데 부인, 얼굴 조금 힘들어요. Are you okay?
네, 오케이 오케이. 이제 산딸이 가까워져서 그런가 봐요.
산탈?
아, 그 baby come come out.
아하,
아하.
아니, 집사람이 애 낳으면 당분간 예배는 저만 가겠습니다.
맞습니다. 아기 탄생 축복이에요. 여기 일은 괜찮아요. 잘 쉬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참! 릴리 선생님 도와줄 사람을 찾았어요. 곧 오기로 했는데... 아, 저기 오네요.
아, 엄마, 빨리 와요, 빨리 와. 안녕하세요.
그래, 그래.
어서 와.
아, Hello, how do you do?
인사해, 인사해.
My name is Hai Choi. Nice to meet you.
오, so smart. Hello.
Nice to meet you, lady.
이 친구가 앞으로 선생님을 도와드릴 거예요. 이쪽은 이 아이의 엄마고요.
안녕하세요. 딸이 참 똑똑해요.
어머 어머 어머, 조선말을 알아요? 그거 참 신기하네. 그럼 똑똑하다고 하시니까 우리 딸에 대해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 학당도 못 다녀본 계집애가 어깨너머로 천자문을 뗐잖아요, 글쎄. 아니, 옆집 개똥이는 3년 내내 다녀도 가마솥에 누룽지밖에 모르는 걸 우리 딸은 아주 술술 한다니까요.
엄마.
예전에도 코쟁이 선생님을 잠깐 도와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
엄마, 코쟁이 선생님이 아니라 선교사님.
아, 그 선교사님한테 서양말도 금방 배웠어요. 금방.
그렇습니까?
이 아이가 의학에도 관심이 많아서 우리 약방에서도 종종 이를 도와주곤 했었습죠.
그렇습니까? 너무 좋습니다. 여자도 공부 배워야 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하는 얘긴데 자랑은 아니고 우리 딸이 어려서부터 어찌나 남다르던지 여러들이 부럽다니까요. 난 잘 모르겠는데 사람들이 엄마 닮았다고 그렇게들. <laughs> 어떻게 좀 닮았어요? <laughs> 똑같죠?
Oh, yeah. Oh, same.
<laughs> 아, 예전엔 나도 잘 나갔는데 얘 아빠만 안 만났어도 그렇게 잘 나갈 수가 없었다니까.
Yeah.
나도 예전엔 잘.
릴리어스 선생님 계십니까?
어서 오세요. 왕비님께 무슨 일 있으세요?
사흘 후에 궁중에서 큰 연희가 열리는데 황후마마께서 선생님을 궁으로 부르십니다. 조선의 연희도 즐기시고 성탄의 위대한 축제에 대해서도 들려주시길 바라시옵니다.
연희?
릴리어스 선생님, 연희는 파티예요, 파티.
아,
<gasps> 오, party, wonderful.
위대한 축제. 아, 혹시 성탄절을 말씀하시는 겁니까?
예, 그렇습니다. 서양에서 하늘의 신을 높이 우러른다 하는데 마마께서 그 뜻이 궁금하시다옵니다.
하나님께서 드디어 궁의 문을 여셨군요.
네, 이건 그냥 초대 아니에요. 복음의 빛이 조선의 궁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기회라고요.
황후마마께서는 오늘 해가 지기 전까지 답을 기다리고 계시옵니다.
마마께 기쁨으로 그 연희에 가겠다고 전해주세요. 주님 감사합니다. 이제 복음의 빛이 조선의 궁으로 들어갑니다.
그래, 연희는 즐거우셨소?
예, 마마. 궁녀들의 무희도 아름답고 음식도 맛있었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마마, 건강은 좀 어떠십니까?
지난번 치료해준 덕분에 강건하오. 그 약이 참으로 신통하오. 참, 내 듣자하니 그대 나라에선 위대한 축제가 있다 하던데 그것이 박상궁 뭐라 하였지?
네, 마마. 성탄이라 부른다옵니다.
맞습니다. 성탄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우리 사람 위해 세상 오신 날이옵니다.
예수라 하는 자가 하늘신을 지칭하는 것이냐?
네, 마마. 하늘신의 아들을 예수라 부른다옵니다.
하늘신의 아들이 어찌 세상에 왔단 말이냐?
하나님은 이 세상 사랑하세요. 사람들은 죄 지어서 하나님 떠났어요. God sent His Son to save us, and He died to remove our sins. On the third day, He rose again.
하나님은 우리를 구하기 위해 아들을 보내셨고 우리 죄를 대신해 돌아가셨사옵니다. 하지만 3일 후에 다시 살아나셨다고 합니다.
잘 이해가 되지 않는다만 뭔가 신화와 같기도 하고 어찌되었든 예수라 하는 자가 이 땅에 온 걸 기념하는 날이 성탄이라 하는 것이지.
네, 마마. 매년 이맘때 사람들이 예수의 탄생을 기뻐하며 서로 축제를 벌인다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 기억하고 예수님 주신 사랑 생각하면서 불쌍한 사람 도와줍니다. Lights sparkle along the street. Song of joy fill the air, and children and adults alike exchange gifts and celebrate together. People are said to be filled with love and warmth.
마마, 거리에는 빛이 반짝거리고 사람들은 즐겁게 노래하며 아이들과 어른들 모두 서로 선물을 나누며 즐거워한다고 합니다. 또 사람들의 마음에는 따뜻함과 사랑이 가득 넘쳐난다고 합니다. 용서해 주시옵소서, 마마.
이야기를 들어보니 참으로 좋소. 박상궁, 그대의 생각도 그러한가?
네, 마마. 백성들이 함께 모여 서로 기뻐하는 모습이 참으로 놀랍사옵니다.
우리 조선이 그대의 나라처럼 행복하고 자유롭고 강성하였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꼬.
마마, 내 나라 미국 돈 많고 힘세요. 그러나 제일 좋은 나라 아니에요.
아니, 그대의 나라보다 더 좋은 나라가 있다고?
예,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나라 천국이옵니다. There's no pain or sorrow, only endless glory, goodness and joy.
그곳에는 고통과 눈물이 없고 끝없는 영광과 선함, 기쁨만이 가득하다고 하옵니다, 마마.
기쁨이라. 작금의 조선은 위태롭고 어지럽구나.
마마, 복음의 빛이 오면 조선도 위대한 나라 될 수 있어요.
이 나라 어찌하오리 백성들 신음 깊고 하늘은 우리를 외면했나. 밤은 길고 아침은 멀도다.
허나 마마 빛은 옵니다. 어둠이 깊을수록 하늘의 빛은 더 선명해요. 조용히 그러나 반드시 찾아오지요. 빛이 오네 조선의 깊은 그늘 위에 한 줄기 빛이 땅을 덮으리. 우리는 보리라 소망의 새 아침을. 성탄의 빛이 조선을 비추네.
마마, 마마의 얼굴에 빛이 비치옵니다.
그건 예수님 빛이에요. 조선에도 곧 그 빛 환히 비쳐요.
릴리, 거기 장식 조금 더 올려요.
예? This one?
오케이. 오늘 이 나무 조선 첫 번째 크리스마스 트리예요.
이 나무 위에 하나님 사랑 비치는 별 달 거예요.
선생님, 왜 이 나무를 반짝이들로 꾸미나요?
이건 빛 상징이야. Symbol of light. 예수님 이 세상 오셔서 사람들 마음 밝혀주시고 낫게 해주셨지.
선생님, 그럼 어둠 속 마음이 병든 사람도 이 빛으로 나을 수 있나요?
그럼 마음 아픈 사람도 이 사랑빛 받으면 위로와 희망 얻을 수 있어.
선생님, 저도 예수님 빛으로 아픈 사람들을 돌보며 사랑의 빛을 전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아이고, 우리 딸이 이제 의녀라도 될 모양이네. 우리 집안에 의녀가 나오겠어, 의녀가.
엄마, 빨리 가서 꾸며요.
뭔가 아쉬운데. 우리 딸은 나랑 똑 닮아서 하겠다고 하면 꼭 하는 성미라 내가 평생 자랑 좀 하겠구만. <laughs> 역시 열아들은 부럽다니까. 거기 혹시 이런 딸 있어요? 우리 딸은 더 잘 나가요.
릴리어스 선생님. 릴리어스
오셨습니까, 박상극님? 오는 동안 아무도 못 봤죠?
예, 부인. 몰래 빠져나오느라 진땀이 났사옵니다. 황후마마께서는 잠시 잠들어 계신 터라 오래 머무를 순 없습니다.
고생 많아요. 오늘 이 트리 왕활 왕비해 보이면 정말 좋겠어요. 그런데 궁에서는 이 트리 많은 사람들 보면 안 됩니까?
그렇습니다. 궁에서는 공개적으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여기 외진 곳이라 사람들의 발길이 많지 않으니 걱정 않으셔도 될 듯합니다.
그리고 마마의 처소 동쪽 창문 너머로 불빛이 스칠 것입니다.
그럼 괜찮아요. 빛은 말 안 해도 사람 마음에 갈 수 있어요. 아, 그런데 이 트리 어때요?
이렇게 아름다운 나무는 처음 봅니다. 이 조용한 정원에 하늘의 빛이 내린 듯 하옵니다. 이 빛을 발견한 사람은 모두 마음이 따스해질 것 같습니다.
제가 만든 이 트리 예쁘죠?
저는 이만 들어가 봐야 합니다. 부디 평안히 계십시오.
이제 이 별만 달면 완성이에요. 자, 셋, 둘, 하나.
둘, 하나.
성탄의 빛 밝혀졌습니다.
와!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너무 예쁘다. 우리 동네에도 이렇게 예쁜 나무가 있다면 참 좋을 텐데. 옆집 개똥이네랑 약방집네도 같이 본다면 얼마나 좋을까?
선생님, 이 빛이 하늘까지 닿는 것 같아요.
이 빛 하늘까지 닿고 또 사람 마음에도 들어가. 이 빛 오늘 밤 조선을 덮은 어둠 조금이라도 밝히면 참 좋아.
갑시다.
저 빛이 이 궁궐의 어둠을 밝히는구나. 하늘의 신이 진정 이 나라를 사랑하실까?
어때요?
너무 예뻐요. Wow. Very good.
원두 선생님 계십니까? 박윤입니다.
오, 박윤, 어서 오세요. 들어와요.
앉으세요.
릴리, 보세요. 주님 은혜로 또 한 사람 이렇게 밝은 얼굴로 찾아왔어요.
오랜만이에요, 박윤 씨. 지난번보다 얼굴 훨씬 좋아요.
선생님, 저희는 오늘 감사의 인사를 드리러 왔습니다. 그동안 약방도 잘 되고 또 말씀도 배워서 마음이 참 평안해졌습니다.
저희 가족 모두 세례도 받고 다 선교사님 덕분입니다.
그건 제가 아니라 하나님 하셨어요. 하나님이 당신들 사랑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오늘은 무슨 일로 우리를 찾아왔는지 얼굴이 좀 달라요.
선생님, 오늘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저도 이제 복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제 친구들에게, 제 고향에 이 소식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박윤, 그 마음 진심이에요?
예, 선생님. 지난 성탄의 밤에 알려주셨던 예수님의 사랑의 빛이 아직도 제 마음속엔 꺼지질 않았습니다. 그 작은 빛이 제 안에 어둠을 몰아내고 희망을 주었지요. 제가 받은 그 빛을 이제는 제가 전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많이 부족하지만 평양 신학교에 가서 공부해보고자 합니다.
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당신 마음에 불 붙이셨어요. 그 불 절대 꺼지지 않을 거예요.
남편이 홀로 가지 않도록 저도 돕겠어요. 제가 할 수 있는 건 많지 않지만 아이들에게 글을 가르치고 찬송을 가르칠게요. 약도 지어주고요. 그것도 복음이지요?
물론이에요. 작은 손길 큰 사랑 돼요. 당신 노래 사람들 눈물 닦아줄 거예요.
박윤, 우리가 처음 조선 땅 왔을 때 조선말 그리고 조선문화, 이 백성들까지도 참 멀게만 느껴졌어요. 하지만 지금 나는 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들 통해 일하고 계세요. 이제 조선의 빛은 당신들이 들고 가는군요.
감히 제가 감당하기 어려운 일이지만 주께서 저를 부르셨으니 순종하겠나이다. 제가 걸어가는 곳마다 이 빛이 비추길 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해요. 주님, 이 부부 발걸음마다 주의 평안 주시고 그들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마다 생명의 향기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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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빛은 꺼지지 않아요. 당신들이 가는 곳마다 이 복음의 빛이 퍼질 거예요.
감사드립니다. 저희 부부 주의 은혜로 살아가겠습니다.
두 분의 사랑과 가르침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God bless you.
See you.
여보, 저 사람들의 눈빛이 보셨죠? 우리가 이 땅에 온 이유가 이제야 분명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요. 저들이야말로 조선의 미래예요.
이 빛 이제 꺼지지 않겠죠? 바람이 불어도 어둠이 덮어도 주님 심으신 이 작은 불빛이 조선의 새벽이 될 거예요.
There is a candle in every soul, some bright and burning, some dark and cold. There is a spirit who brings the fire, ignite a candle and makes it so.
이제 일어나 소망이 없는 어두운 세상에 나아가라. 내 빛 비춰라. 모두 알도록 빛을 들고 세상으로, 빛을 들고 세상으로. 우리 맘속에 밝게 빛나는 주를 향한 사랑 빛이 있네. 그리 모아 주께 기도드릴 때
할렐루야.